참 예수님, 오늘부터는 미사 중 복음에서 루카 복음 1장의 말씀을 들으며 성탄의 신비 안으로 점점 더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복음은 세례자 요한의 잉태에 대한 것인데요. 제1독서에서는 이와 비슷한 장면인 삼손의 잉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판관 시대에 마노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히브리어로 누아는 쉬다라는 뜻인데, 홍수 이야기에 나오는 노아의 이름이 여기에서 나왔고 마노아도 여기에서 유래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노아는 안식처라는 뜻으로 여겨지는데요. 혹은 선물이나 관대함을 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의 아내는 임신할 수 없는 몸이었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나타나 말합니다. 보라, 너는 이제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러니 앞으로 조심하여 포도주도 독주도 마시지 말고 부정한 것은 아무것도 먹지 마라. 그리고 아기의 머리에 면도칼을 대어서는 안 된다. 이는 민수기에 나오는 나지르인, 곧 하느님께 특별히 봉헌된 사람에게 해당하는 규정입니다. 마침내 여인은 아들을 낳았는데 이름을 삼손이라 하였습니다. 삼손은 태양을 뜻하는 히브리어에서 나온 이름으로서 작은 태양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한편 복음에서는 세례자 요한의 잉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삼손의 잉태 이야기와 비슷하지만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가 이사악을 잉태하는 이야기와도 연관됩니다. 즈카르야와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았다는 점이 아브라함과 사라와 비슷합니다. 천사가 잉태 소식을 전하자 즈카르야가 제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라고 되묻는데, 이 이야기는 아브라함이 하느님께 제가 그것을 차지하리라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겠습니까? 라고 여쭌 것과 같은 질문입니다. 또한 즈카르야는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이 소식을 듣는데요. 가브리엘은 구약의 마지막 책인 다니엘서에서 종말의 때를 예고했던 천사입니다. 구원 역사의 시작이었던 아브라함과 역사의 완성을 예고했던 가브리엘이 즈카르야를 통하여 주님의 성소 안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구세사의 마지막 시기를 시작하셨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은 단순히 불임이었던 부부의 임신 이야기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주도하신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구원은 인간의 한계와 침묵 속에서 시작됩니다. 불임, 노년, 두려움, 의심 속에서도 하느님께서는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보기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 하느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성탄을 앞둔 이 시기에 우리도 즈카리야처럼 침묵의 시간을 살아갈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침묵은 벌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을 새롭게 품기 위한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우리 각자의 삶 안에서도 하느님께서 이미 시작하신 새로운 구원의 역사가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믿으며 기다릴 수 있기를 빕니다.